제5인격 이벤트 이제 받는 건데 아이템 받는 거죠. 여기 보시면 루비 있죠. 맨 376이라고 이제 있고 퍼즐은 3141로 있죠. 이렇게 있는데 이거 받는 거는 이제 이벤트에서 받는 걸 이제 해볼 거예요. 그냥 받을 수도 있고, 이벤트에서 줄 때가 있는데, 열람에서 여기서 보시면 완료한 거는 이렇게 괴담 이설 한정 이벤트 이렇게 있어서 빨간색으로 나와 있어요. 이런 것도 이제 튜토리얼 같은 것도 이제 하면 받을 수 있죠. 그냥 받을 때도 있고 안 받을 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괴담 이설 여기서 빨간색 이제 활성화된 거 클릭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이제 루비가 보이잖아요. 이 루비를 클릭하셔야지 먹을 수 있어요. 그냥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해당 요거를 클릭하셔야 돼요. 일일이. 그래서 만약에 이거에 해당된다 그러면 이걸 클릭해서 하나씩 수령을 하면 돼요. 이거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일반 모드 10회 승리하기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해서 이제 다이아몬드를, 근데 이거는 한정된 이벤트이기 때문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다이아몬드가 나왔을 경우 이제 내가 이 다이아몬드를 미션을 완료했을 경우에 먹는 거 방법이에요. 그냥 이렇게 됐는데 못 먹더라고요, 항상. 그래서 이렇게 클릭해서 간단하죠? 그래서 기간은 2018년 10월 11일부터 2018년 14일까지 한정된 이벤트죠. 이렇게 가끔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이제 먹으시면 다 먹으면 이렇게 색깔이 빨간색이 없어졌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별거 아닌데 이제 이거 못 먹는 분이 있죠? 저를 포함해서, 그쵸? 한번 찍어 봤습니다. 간단한 거죠? 이상입니다.